나다나엘이 가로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가로되 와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가라사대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가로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나다나엘이라는 이름이 무려 여덟 번이나 등장합니다. 나다나엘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참 이스라엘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 없음을 아는 자, 그가 참 이스라엘입니다. 최초로 이스라엘이라고 불려진 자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야곱은 항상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그러한 사람이었죠. 그리고 그것을 이제 어떻게 바뀌어지냐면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집념과 자신의 고집으로 살았던 인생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깨달은 자가 됩니다.
하나님과 씨름을 하게 되고 힘의 근원이 되는 환도뼈를 꺾이게 되죠. 그때 야곱이 깨닫게 된 것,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지 않으면 나는 무가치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야곱을 향해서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지어주시죠. 즉 이스라엘은 오직 하나님의 축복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자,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 가운데 그를 가리켜 가라사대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러므로 참 이스라엘은 자신의 힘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을 참 이스라엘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오십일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오십일 절의 말씀은 창세기에 등장하는 야곱의 경험입니다. 그 야곱의 경험을 오늘 나다나엘을 만나면서 다시 하십니다. 나다나엘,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간사한다는 것은 속이는 겁니다. 거짓을 말하는 자입니다. 마귀의 자식들을 가리킬 때 항상 성경은 간사한 것, 속이는 자, 마귀의 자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간사함이 없다는 것은, 속임수가 없다는 것은 이게 바로 신앙인인데 오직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고백하는 자, 오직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임을 고백하는 자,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는 자입니다. 교묘하고 거짓이 없습니다. 항상 어느 자리에서 어느 시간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은 또한 구원의 하나님, 그것을 고백할 수 있는 자, 간사함이 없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 본문 가운데 우리는 정말 어떤 곳에서도, 어떤 위급한 장소에서도, 어떤 내가 이것을 고백하면 불리할 수 있는 장소에서도 그 속에 간사함이 없도다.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 속에서 나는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그는 나의 구원자임을 고백할 수 있는 자, 참 이스라엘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참 이스라엘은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하나님에게로 갈 자가 없음을 알고 우리의 스스로의 힘과 노력과 행위로는 하나님에게 나아가려는 의지를 버리고 그렇게는 하나님께 갈 수 없음을 고백하고 오직 중보자이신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 이들이 이제 참 이스라엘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인자로 오신 그리스도만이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길이라는 것이죠. 자, 보십시오. 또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인자 위에 하늘의 사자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오직 인자로 오신 그리스도만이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길이라는 뜻이죠. 멸망의 자리를, 자리일 수밖에 없는 이 땅에서 생명인 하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자, 그들이 바로 간사함이 없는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참된 성도, 참된 이스라엘이라는 것이죠. 요즘과 같은 이렇게 힘든 시기에 제가 미국을 한 달 동안 다녀왔는데 특별히 캘리포, 캘리포니아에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사회에서 완전 왕따를 당합니다. 이상한 사람으로 여깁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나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 다 창조주 하나님, 이 우주를 창조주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을 고백하면 이상한 사람으로 여깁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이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것, 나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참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런 고백을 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을 정말 미친 사람으로 여기는 그러한 환경이 제가 잠시 있었던 캘리포니아 미국 한 주의 모습이었습니다. 아무쪼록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간사함이 없는 그러한 참 이스라엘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 나다니엘이라는 한 사람을 가리켜 그 속에 간사함이 없는 참 이스라엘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어느 순간 어느 때든지 거짓이 없는 하나님을 나의 구원자 창조주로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